제가 교재에 있는 걸 먼저 읽겠습니다. 교재 이십구 쪽입니다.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모리아 산으로 떠나 말씀을 실행하려 합니다. 급박한 상황이 전개되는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 아브라함을 말리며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 주변에 있던 숫양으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을 확증시켜 줍니다. 이후에 나오는 나홀의 계보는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등장시키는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무의미한 사람이란 단 한 명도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 잘 아시는 말씀이라 뭐 딱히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되겠으나 한번 찬찬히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예, 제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랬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다짜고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어, 이러십니다. 이십이 장을 쭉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이십이 장의 내용에는 아브라함의 생각이나 아브라함의 감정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치 제삼자가 옆에서 이 되어가는 일들을 모두 지켜본 다음에 기록된 것처럼 삼 인칭 시점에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생각의 변화가 어땠는지, 감정의 기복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삭 또한 그 마음이 어땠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객관적인 사건들만 쭉 나열이 돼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 이삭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불편부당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단 말이죠. 어처구니 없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니, 언제는 나한테 큰 민족을 주겠다고 하신 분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엄청나게 많은 후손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가져가시면 그러면 그 약속은 어떻게 이루시겠다는 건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겠죠. 안 했을 리가 있습니까? 자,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본문이 사 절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제삼 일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살던 땅은 브엘세바였습니다. 우리 이십일 장 마지막 절에서 보셨지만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이 살다가 그때 하나님을 만나요. 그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바치라. 그런데 어디에 가서 바치라고 장소까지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냐면 모리아산입니다. 모리아산. 모리아산은 지금의 예루살렘, 다윗의 도성이자 솔로몬의 성전이 있던 바로 그곳이 모리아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 장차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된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이죠. 근데 이 브엘세바 땅에서 모리아산까지 걸어서 며칠 거리냐면 삼 일 거리란 이야기입니다. 이게 사 절의 제삼 일에 이거죠. 집에서 떠난 지 삼 일 만에 모리아산 아래에 도착했다는 얘기니까요. 이 삼 일 동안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데리고 두 명의 종을 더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터덜터덜 걸어갑니다. 뭘 가지고 갔냐면 장작을 짊어지고 갑니다. 땔감나무, 번제에 쓸. 번제는 짐승을 잡아서 죽인 다음에 이 장작더미, 제단을 쌓고 장작더미에 불을 붙이고 이 짐승을 올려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제사 올려드리는 게 번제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양 잡듯이 자기 아들을 잡아야 됩니다. 목을 베어야 하고요. 배를 갈라야 하고요. 창자를 다 꺼내놓고 장작더미에 올려서 불태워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시죠? 하나님이 왜 이런 요구를 하실까? 아들 하나 달랑 주시고 나서는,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시고 나서는 왜 이제서는 또 번제로 잡아 죽이라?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삼 일 동안 모리아산으로 걸어가기까지 아브라함이 마음속으로는 끊임없이 이 질문을 거듭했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셨겠습니까? 누구라도 그랬겠죠. 딴 사람도 아닙니다. 어떤 대적의 아들, 원수의 아들도 아니고 내 아들입니다. 늙음악하게 백살에 얻은 아들인데 왜 하나님이 이 아이를 잡으라고 하실까? 이 아이를 잡고 나서 또 나에게 아들을 주실 건가? 아니면 이 아이를 우리 하나님께서 부활시켜 주실 건가? 그래도 그렇지. 내가 어찌 내 손으로 칼을 쥐고 이 아이의 목을 벨 수 있단 말인가? 이 생각을 삼 일간 아브라함이 끊임없이 하면서 스스로 되물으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하면서 모리아산까지 걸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삼 일간 모리아산에 도착하기까지 아브라함의 생각은 이미 확증되고 확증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생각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겠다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내가 못 드릴 게 무엇 있나? 이 늙음악해 얻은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지 왜 내 아들이라고 주장을 할까? 이렇게 마음을 확정짓고 나서 모리아산 아래에서 두 명의 종은 남겨둡니다. 너희들은 여기 있거라. 나는 이 아이 이삭과 함께 올라가서 제사를 지내고 내려오겠다. 이렇게 말하고는 아들 이삭한테 이 땔감을 지웁니다. 너는 이 장작더미를 메고 나를 따라오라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걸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아들이 묻죠. 이삭이 아버지한테 묻습니다. 아버지, 어, 아버지 여기 있다. 이 땔감도 있고 우리가 불 붙일 장작더미도 갖고 왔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아들이 묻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뭐, 제물. 제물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스스로 준비하실 것이야. 너는 염려하지 마라. 따라오라. 하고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산 위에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곳에 번제단을 쌓고 장작더미를 올리고 그리고 아들 이삭을 결박합니다. 밧줄로 묶고 이 아이를 잡기 위해서 칼을 치켜듭니다. 자, 이 대목에서 가장 놀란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아브라함, 이 번 이삭, 삼 번 누구일까요? 하나님. 일, 이, 삼 번 중에 가장 놀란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삼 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놀라지 않으셨겠습니까? 어떻게 하는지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데 과연 자기 아들을 잡을까? 하나님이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는데 정말로 손을 결박하고 번제단 아래에서 칼을 지켜드는 모습까지 하나님이 지켜보신 겁니다. 가장 놀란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오, 얘가 진짜네? 이러고서 하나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천사를 보내서 두 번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당장 멈추란 얘기입니다. 그만! 거기까지! 동작 그만! 이렇게 잃어버립니다. 이게 십일 절에 나오잖아요. 그랬더니 하나, 아브라함이 칼을 딱 치켜들었다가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멈추어라. 내가 너의 믿음을 다 보았다. 됐다. 이제 그만해라. 이제 하나님이 이러시는 겁니다.
놀라운 이야기죠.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토달지 않습니다. 핑계대지 않습니다. 아니, 저한테 아들을 주실 때는 언제고 번제로 드리라니요? 이런 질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예 하고 그날 밤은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바로 종들과 아들과 땔감을 들고 모리아산으로 갔습니다. 가는 도중 삼 일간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헤아렸겠죠. 그러는데 결론은 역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생각이 옳다. 이게 아브라함의 결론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오늘날 나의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편부당한 요구를 하신다. 납득할 수 없는 불합리한 요구를 하신다. 그래서 내 마음에 갈등이 있다. 그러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서로 부딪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결론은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기게끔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결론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들 이삭의 피를 원하신 게 아닙니다. 아들 이삭의 피를 원하신 게 아니에요. 이거는 시험이었습니다. 시험이었습니다. 이십 장 일 절에 정확히 나옵니다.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시려고? 시험하시려고. 정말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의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보시려고, 그 믿음이 순전한지 보시려고 시험하고자 불편부당한 요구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 이 시험은 사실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 과정을 넘어서야 완전한 복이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사가 말하잖아요. 내가 큰 복을 주어서 너와 네 씨가 하늘의 별과 같이, 저 바다의 모래같이, 그리고 모든 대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다. 확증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을 때 칠십오 세에 너의 자손을 창대하게 하리라. 네가 복의 근원이 되리라. 이 말씀이 온전히 확증된 것은 언제였냐면 바로 이때입니다. 모리아산에서입니다. 하나님은 수십 년 동안 아브라함을 지켜보셨습니다. 정말로 이 아브라함이란 아들이 내 복을 받기에 합당한가?
과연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가? 창대한 후손들을 거릴 만한 아버지가 될 만한가? 수십 년 동안 거듭거듭 지켜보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가장 사랑하는 아들, 그 이삭까지 내어드릴 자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옳거니 됐다. 내가 사람 하나는 잘 골랐구나. 진정하고 순수한 믿음이 이 아브라함은 복받기에 합당하다. 하나님이 이렇게 확증시켜 주시는 겁니다. 살다 보면 유혹과 시험 계속 닥쳐옵니다. 내 뜻과 다른 것 같은데, 하나님이 너무 불편한 요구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순종, 그리고 충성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변장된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험으로 나를 걸려 넘어지시게 하는 게 아니라 시험을 내가 걸고 넘어서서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어떤 시련이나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 나를 위해 여호와 이레로 예비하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의 입장이었고요. 아들 이삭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들 이삭이 땔감을 짊어지고 산을 오를 정도니까 꽤 컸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나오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삭하고 아브라함이 두런두런 대화도 나누죠. 꽤 힘이 있어서 장작더미 들고 올라가기까지 합니다. 아마 어린 나이면 십 대 한 중반, 나이 좀 먹었으면 십 대 후반, 중학생, 고등학생쯤 나이가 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이 눈치가 없는 아이가 아니죠. 늘 아버지가 제사 드리는 모습을 봤는데 그때마다 어린 양을 잡는 걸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양이 없어요. 그리고 낯선 산으로 올라갑니다. 내가 땔감을 지고 올라갑니다. 참다 참다 못해 아버지한테 물어요. 아버지, 땔감도 있고 불을 붙일 장작더미도 있는데 양은 왜 없습니까? 아버지께서 둘러대시죠. 어, 그 양, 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스스로 준비하신단다. 이삭의 눈치가 빨랐을 겁니다. 알아챘겠죠. 이 당시의 가나안 문화의 풍습은 인신공양이 있었습니다. 바알이나 아세라를 섬기거나 밀곰을 섬기는 사람들, 이 가나안 사람들은 자기 자식 중에 장자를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바치는 풍습이 있었어요. 이미 가나안 땅에는. 그러니까 이삭은 그런 얘기를 보기도 하고 들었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니 아버지가 제물 없이 자기만 데리고 이 땔감만 들고 산에 올라갈 때 짐작을 했겠죠. 아하, 어쩌면 오늘의 제물은 내가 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했겠죠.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가 말없이 자기 손을 밧줄로 묶습니다. 아마 이쯤 되면 아버지는 백 살이 넘은 할아버지고 아들은 피가 끓는 청년인데, 아니 힘으로 아버지 제압 못하겠습니까? 얼마든지 아버지를 밀어 넘어뜨리고 도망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들 이삭은 순순히 밧줄에 묶입니다. 뭘 의미하겠습니까? 아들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순종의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제 이야기인데 사적인 이야기라 송구합니다만 잠시 오늘 본문 말씀과 관련이 돼서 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서른세 살에 저를 낳으셨어요. 결혼하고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얻은 자식입니다. 그리고 생산을 중단하셨어요. 독생자입니다. 그 아버지가 서른여덟 살에 예수를 믿기 시작하셨어요. 제가 다섯 살 때. 그리고 어느덧 제가 중학생이 되었는데 아버지가 신앙생활을 깊이 하시고 오래 하시면서 아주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다 지켜봤습니다. 어느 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저를 안방에 불러놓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들아, 우리 집안에서 내가 처음 예수를 믿었다. 나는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다. 그리고 너는 내가 늦은 나이에 얻은 단 하나의 아들이다. 근데 내가 기도하다가 깨달았다. 아하, 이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 아들이구나. 그래서 내가 너를 하나님께 바치고 싶다. 이러시는 거예요. 너 목회해라. 아버지가 이러시는 거예요. 중학생 아들한테. 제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내 의견은 묻지도 않고 당신 혼자 기도하고 당신 혼자 응답받고 나보고 목회하라. 어이 뭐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버지 앞에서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목사가 됐습니다. 이게 왜 가능한가? 오늘 본문 읽으면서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저희 아버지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다 지켜봤거든요. 저는 다섯 살 때, 아버지는 서른여덟 살 때 처음으로 교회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아버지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아, 우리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충분히 믿을 만하다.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온전하게 변화되고 순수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어간다면 그 하나님 멋진 분이다. 저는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을 본 겁니다. 그러니 아버지가 나를 하나님께 바치겠다면, 나를 목사로 만드시겠다면 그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 하나님이야, 내 하나님 아니냐.
아유, 그 정도야. 내가 아버지를 믿으니 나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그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이삭이 순순히 아버지 아브라함의 밧줄에 묶였던 건 아버지 아브라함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와의 신뢰관계가 형성돼 있었고 아버지의 하나님이 곧 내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아, 하나님이 하시라면 그래, 번제단 위에 올라갈 수 있지. 이런 마음이 아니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내 아들, 내 딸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내가 믿는 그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내가 믿었던 하나님을 이 아이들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말로 가르치지 않아도 행실로 이 아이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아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삭과 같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는 순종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내 순종의 모습을 보고서 우리의 자녀들도 기꺼이 나의 길을 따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복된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 위하여서, 우리 자녀들 위하여서, 온 가족들 위하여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